하니는 노동자가 아니라고? 대체 노동자성이 뭔데? 지난 9월 걸그룹의 뉴진스의 팬들이 멤버 팜하니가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며 노동부에 민원을 제기했었잖아. 팜하니는 증언을 위해 직접 국정감사까지 출석했지. 그런데 고용노동부는 걸그룹은 근로기준법상 노동자로 보기 어렵다며 관련 민원을 종결했어. 이 발표 후 연예인의 노동자성에 대해 사람들이 말이 많더라고. 그럼 도대체 법이 말하는 노동자란 뭘까? 우리나라 근로기준법에 의하면 노동자란 직업의 종류에 관계없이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하는 자를 말해. 또 근로 제공과 임금 지급의 관계가 종속적이어야 하지. 이렇게만 보면 좀 헷갈리잖아. 그래서 법으로 상세한 기준을 세웠더라고. 잠깐 퀴즈! 프리랜서가 주 5일 고정으로 상근하며 일을 한다면 노동자성이 인정될까? 정답은 O! 프리랜서냐 정규직이냐 어떤 형식으로 계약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야. 실질적으로 사업장에 종속되어 지휘 감독을 받으며 일했다면 노동자성이 인정돼. 그렇다면 어느 정도 업무 지시는 받지만 본인의 스케줄에 따라 장소나 시간을 바꿔가며 일을 하는 것도 노동자성이 인정될까? 정답은 X. 대등한 관계에서 독립적으로 업무를 선택하고 수행했다고 판단되면 노동자성을 인정받기 어려워. 뉴진스 사례도 이 경우에 해당돼. 그렇다면 돈을 많이 벌면 노동자로 인정되지 않는 걸까? 아니야. 급여를 많이 받아도 노동자로 인정된 케이스도 있어. 법원에서도 급여보단 지시, 종속성의 여부를 더 중요하게 봐. 최근 유튜브 편집자, 방송 작가, 아이돌 보미, 대리기사 등 프리랜서로 여겨졌던 직종을 노동자로 인정하기 시작한 것도 그런 이유야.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프리랜서라서 노동자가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고 업무 환경을 잘 살펴봐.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고? 노동자로 인정되면 직장 내 괴롭힘, 임금 체불, 부당해고, 연차 및 퇴직금 문제 등도 노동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거든. 하지만 여전히 보호를 받을 수 없는 곳도 있어. 바로 5인 미만의 사업장이야. 열악한 환경에 놓인 노동자들이야말로 법의 보호가 필요할 텐데 말이지.
노동법이라는 법은 애당초에 설계될 때부터 모든 사람에 적용되는 게 아니고 문턱이라는 게 존재하죠. 그런 문턱을 넘지 못하는 사람들은 법의 적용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인 거죠. 종속성이라든가 하는 것은 원래 0과 1로 나눌 수 있는 디지털적인 판단이 아니거든요. 그 종속성이라는 건 되게 사람마다 다른데 그중에 어느 한 군데 선을 긋고 이거를 넘은 사람만 근로자다라고 판단한다 그러면은 그 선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근로자인지 아닌지 되게 모호하잖아요. 그런 판단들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가능한 두 가지 방법론들이 판단 기준 자체를 낮추는 것과 아니면 증명 책임을 전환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우리가 근로자라고 인식하지 않아왔던 사람들에 대해서도 기본의 노동법이 확장되는 영역도 보이고 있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도 좀 늦었습니다만 대법원에서 종래 타다 근로자의 근로자성을 인정하는 법원 판결이 확정이 되었고, 대리운전 기사 같은 경우가 노조법상 근로자 이미 인정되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어서 증명 책임을 전환해야 된다. 그러면 지금까지 보호를 받고 싶은 사람이 내가 근로자야 라는 걸 증명하라고 요구했던 측면이 아니라 그냥 자신은 일을 했다라는 사실 자체만으로 노동법의 보호에 들어오고, 그 사람이 엄격한 의미의 근로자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기업 측에서 반증을 들어야 된다라는 주장들이 있어 왔고, 이후에 플랫폼 노동자 보호 지침 directive 내용 중에서 고용상 지위에 대한 추정이라는 거를 두고 있어요. 향후에 이 지침에 따라서 EU의 회원국들은 플랫폼 노동자에 대해서만큼은 그런 걸 추정하는 입법을 하게 되었죠.
지난달 정부가 노동약자 지원법을 발표했잖아. 그런데 정작 노동자의 권리 보장을 위한 근본적인 해결책은 찾아볼 수가 없었어. 편가르기 없이 보편적이고 포괄적인 일하는 사람을 위한 권리보장법이 더 필요한 이유기도 해. 다가오는 2025년에는 노동자가 노동자가 아니라서 겪는 불합리한 일들은 없었으면 좋겠어.